오늘은 목이에요. 아이고, 앨범깡입니다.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일단 이거부터 까볼게요. 창빈이 버전으로 샀어요. 아, 저는 여기서 찬이와 창빈이가를 원해요. 어휴. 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. 근데 이건 누가 봐도 방찬이잖아요. 내 최애끼리 모였다. 아이고. 참 죄송했어. 한. 와, 이렇게 있구나. 신기하다. 안티 아님? 이거 보세요. 가사부도 있네요. 내가 구성은 대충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안 봐도 훤하죠. 뭐 구성 많은 거 훤하니까. 아, 이거 슬리브 끼워야 돼. 슬리브 애들한테는 좀 깨끗한 걸 끼워주고 싶은데 깨끗한 게 최대한 깨끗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. 접혔다 이건. 제발. 이건 찬인 걸 알고 있고요. 이거는 쿠쿠리링의 광기 프레임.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안돼, 흥분하지 마. 순간적으로 콧구멍이 막 버렁거려. 님들아, 나 바인더 꽉 찰 듯. 11. 일단 앨범 구경부터 가실게요. 유진이 진짜 이쁘다. 레이도 이쁘게 나왔고. 오. 님들 누군지 봤어요? 님들부터 보세요. 아, 맞다. 슬리브부터. 누군지 꼭 말해주셔야 되고 저 꼭 사랑해주셔야 돼요. 아, 슬리브 제 사랑 아니에요. 그리고 어머나, 이거 슬리브 이상하다. 좀 바꿔야겠네요. 그냥 유진이. 네, 그 다음에 이 포스터. <clears throat> 와, 이거 원형이네. 원형이가 여기 사이로 보이거든요. 봐, 맞죠? 원형이라고. 원형. 진짜 이쁘다, 원형. 근데 솔직히 저 여기서 좀 긴장했어요. 아, 여기 무거운데요? 아, 이렇게 있어요? 와, 가방도 있구나. 이게 좀 박스 재질인 줄 알았더니 그거더라고요. 완전 플라스틱이더라고요.
와, 소리 봐. 이게 진짜 real MG예요. 이거 원래부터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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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구성 많다. 제가 이래서 뉴진스를 좋아하는 거예요. 저는 구성 많은 아이돌. <gasps> 와, 스티커 봐라. 와, 뉴진스 하이퍼요. 죄송합니다. 이건 CD인가봐요. 와, 와, 빙키. 와, CD 되게 이뻐요. 제 얼굴 비춰줘가지고. 어씨야, 얘 이거 안 들어간다. 얘 저기 잠깐만. 아니지? 아, 그치. 그치, 이래야죠. 아, 진짜 방시혁 일 안 하냐? 이건 다니엘? 뭐 다니잡이인가봐. 네, 저, 예, 다니엘 버전으로 산 건지 모르겠다. 이거 포카인가? 우와, 와, 포카 5개 리얼? 저도 같이 갈래요. 이거 딱 다니엘 글씨체 같다. 근데 이래놓고 진짜 다니면은 진짜 레전드죠? 58,000원밖에 안 나왔어요. 플러스 음료수를 사오셨는데 어머니께서 음료수를 쏴버렸답니다. 나 지금 카메라만 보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찾았냐? 요즘 다이소 슬리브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. 오, 오, 와우, 와우, 오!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오로라빛도 있고 약간 다니엘의 정석이 약간 맞는 것 같아요. 와, 바인더 다 채웠다. 와, 이거 보세요. 진짜. 바인더 다 채웠어요. 거의 80%가 뉴진스, 투바투, 아이브. 레전드죠.
궁금하지 않으시겠지만 바인더를 진심 리을 다 치웠습니다. 와, 이게 얼마만이야 바인더. 와, 저는 바인더를 문구스로밖에 채워보지 않았던 사람인데, 자, 이번에 이게 마지막 앨범깡이었습니다. 바인더가 또 작게 생기면 또 제가 뉴진스, 아이브, 투바투, 스트레이키즈 그렇게 다 하게 되면, 아 근데 이거 언제 치우냐? <laughs> 언제 치우지? 아, 일단 치워봅시다. 다니엘 얼굴 상쾌하다. 진짜 이쁘지 않아요? 너무 이쁘다. 뉴진스의 완벽한 얼굴. 이쁘네. 가사집인가 보네요. 다니엘. 아, 저 그리고 뉴진스 입덕했어요. 저 이제 멤버 다 알아요. 네, 다 알아요, 멤버. 혜인, 한이, 혜린, 민지, 다니엘. 잠깐만요. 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잠깐만. 혜인. 혜인이부터 봐봅시다. 혜인이. 잠깐만. 봐봐요. 얘가 혜인이라니까. 에이, 진짜. 에휴, 진짜. 조르조르. 그럼 여기서 막내가 누구게? 오늘 앨범 여기서 마칠게요. 아, 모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코리아분들이 더 모르시면서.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. 아이, 참. 근데 나 앨범 어떡하지? 꽉 찼는데. 결국 대청소하기로 함.